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에서 어, 드디어 어, 미국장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 테슬라라는 종목 가지고 왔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앞서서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현재 저희가 어, 동학개미TV 슬기로운 미장생활을 오픈했습니다. 혹시나 어, 미국장 전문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카톡방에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들을 받아가세요. 영상 아래에 무료 카톡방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국내 시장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계속 빠지기만 해서 허탈하다면 미국장으로 눈을 돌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미국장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다면 저희 카톡방으로 입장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테슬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이 테슬라의 창업주는 누구죠? 바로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어, 인물입니다. 어, 이 인물이 사실은 미국의 해리스 대 트럼프가 어, 대선 후보로 나왔을 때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한테 베팅을 했었죠. 그래서 어, 여기에다가 정치 자금까지도 어, 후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미국의 대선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최근에 지금 테슬라가 계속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미국장은 현재 어, 여섯 시부터 맞죠? 어, 열한 시 우리가 반까지, 어, 거의 이십구 분까지가 프리장이라고 미리 열리는 프리장이고요. 어, 본장은 열한 시 반부터, 어, 아마 여섯 시까지인가요? 아마 그렇게 아마 시간이 열릴 거예요. 어, <coughs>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현재 이 프리장에서 오 퍼센트 올라간다라고 해서, 어, 본장에서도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라는 보장은 없어요. 음. 그렇지만 중요한 사실은 이 프리장에서 이렇게 상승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오늘 본장에서도 올라갈 가능성이, 어, 충분히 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아까 전에 이 뭐 머스크가 트럼프에 베팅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트럼프가 머스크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가장 중요한 사람 중 한 명이다. 어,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는 말은 현재 트럼프 당선자는, 어, 그래도 머스크의 공을, 어, 인정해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최근에 이제 트럼프, 어, 정책을 좀 봐야 되는데, 트럼프는 어떤 정책 갖고 있습니까? 일 번 관세입니다. 관세에 대해서는, 어, 보호무역하려고 하는 요런 정책을 펴려고 합니다. 그래서 동맹국들한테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뭡니까? 관세를 물린다라고 했고요. 어, 그리고 중국은 육십 퍼센트 물리겠다. 요렇게 돼 있죠. 그 두 번째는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했습니다. 이거 의무화 폐지해야 된다. 요렇게 주장하는 사람이고요. 어, 그리고 세 번째, 아이알에이를 폐지해야 된다. 요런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었죠. 하지만 사실상 아이알에이는 폐기는 어렵고 보조금 축소는 할 수 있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이의 혜택을 줄일 수는 있다. 그리고, 어, 여기 <laughs> 보시면 전기차 보조금은 폐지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 머스크가, 어, 테슬라의 창업주고, 테슬라는 어떻게든 간에 완성차 업체로 전기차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전기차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로보택시를 공개를 했는데 생각보다 시장의 반응은, 어, 냉담했습니다. 하지만 이 로보택시도 알고 보면 전기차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오늘 나오는 게 <coughs> 스페이스, 어, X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주항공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어, 여러 차례 발사 시험을 한다라고 하죠. 어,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트럼프하고 정책이 맞았던 거는 요 세 번째, 어, 세 번째 정책입니다. 이 우주항공 쪽은 트럼프도, 어, 굉장히 여기에 대해서 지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테슬라는 어쨌든 트럼프 정부에 들어선다면 가장 큰 수혜주는 맞다. 그렇다고 하면 정부, 트럼프 정부에서 테슬라를 일 등 기업으로 아마 밀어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저는 나올 거라고 봐요. 그렇다고 본다면, 음, 어, 충분히 지금 가격 있죠. 어, 삼백이십팔 달러, 삼백삼십삼 달러 요렇게 돼 있는데, 어, 삼백삼십칠 달러 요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주봉으로 본다면 <coughs> 이천이십일 년도 때, 어, 사백십사 달러 했었습니다. 어, 운이 좋다면 이거를, 어, 넘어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간에 너무, 어, 급등했기 때문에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가격적인 부담은 조금, 어, 존재할 수도 있겠다. 어, 그 생각이 조금, 음, 듭니다. 어, 우선은, 어, 여기, 어, 테슬라 우리가 삼 분기 실적을 좀 볼 필요성이 있어요.
어, 삼 분기, 어, 실적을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테슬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어, 재무를 반드시 봐야 됩니다. 어, 손익계산서를 봐야 되는데요. 어, 매출이, 어, 분기로 봐야 되겠죠. 어, 매출을 보시면 그래도 작년보다, 어, 매출이 증가했다라는 거 눈에 보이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원가를 빼면 매출 총이익이 나옵니다. 매출 총이익을 봤을 때도 작년보다, 어, 높고요. 아, 예, 작년보다, 어, 높고요. 맞죠? 훨씬 높고요. 그 다음에 판관비가, 어, 작년보다 내려갔어요. 이거 좋은 거죠. 마이너스로 되니까요. 연구개발비도 내려갔어요. 다만 특별비용이 조금 붙었는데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니까 영업이익이 중요한데요. 어, 요거 이제, 어, 억으로 환산을 했고요. 음. 어, 환산을 했고, 여기서 이제 영업이익을 보시면은요, 어, 지금 보시면은 거의 삼조 칠천억, 어, 삼조 팔천억의 영업이익, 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영업이익도 보니까 계속해서 뭡니까? 어, 증가해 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당기순이익은 어때요? 역시나 증가해 왔었죠. 어, 삼조가 넘어가는 당기순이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재무상으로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좋다. 요렇게, 어, 판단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다만 이제 오늘 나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어, 요런 게 조금 있습니다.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어, 테슬라가 중국에서 전기차, 어, 육만 팔천, 아, 죄송합니다. 음, <clears throat> 육만 팔천이백팔십 대를 판매했다고 하는데, 어, 수출 물량이 이만 어, 칠천칠백구십오 대다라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시월, 중국에서 시월 판매량이, 어, 오 점 삼이 퍼센트 좀 감소를 했고요. 어, 직전월 대비했을 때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어, 현재 그 중국 판매수가 시월에는 조금 줄었다. 어, 요렇게 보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 보시면 또한, 음, 어, 테슬라 자율주행, 어, 기능을 갖춘 것처럼 잘못 암시돼 운전자에게 오해를, 어, 줄 수도 있으니까 요거 좀 조심해야 된다. 어, 요거 이제 경고성의 이제 뉴스가 나온 것 같고요. 어, 하지만 어쨌든, 어, 보시면은, 어, 대통령이 된 사람, 이 트럼프가, 어, 일론 머스크를 밀어주려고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요런 부분들이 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쪽에서도 지금 어, 투자 의견 매수고요. 목표가 삼백오십 달러를 제시했는데 제가 봤을 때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는 삼백오십 달러도 넘어갈 가능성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어, 많이 듭니다. 어, 중, 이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요. 어, 현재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추세죠. 어, 요 추세에서 과연 이 전 고점이었던 사백십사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까? 이걸 봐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조금 음, 듭니다. 어, 여기 이제 보시면 목표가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적정 주가를 봤을 때 어, 고평가가 되었다라고 어, 나눈 평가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 미국 시장은요, 우리나라 시장하고 다른 게 추세가, 어, 추세라는 게 있죠. 추세가 상승이면은요, 어, 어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건 지금 보시면 이게 저 풀이장이긴 하지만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물론 본장에 가서 음봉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오늘, 어, 오늘 지금 이 풀이장에 나온 거를 좀 제외하고 본다라고 하면 밑꼬리는 달렸지만 거래량은 굉장히 실렸습니다. 그러면 밑에서 올리고자 하는 힘이, 어, 생각보다는 강했고 여기가 살짝, 어, 저항이 될 수도 있었는데 삼백십일 달러를 아주 가볍게 올려버렸습니다. 어, 트럼프에 대한 이야기가 어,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어, 이 종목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저는, 어, 보유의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가격이, 어, 싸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비싸게 사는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어, 조금 어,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 계속 계속 올라가지만은 않을 겁니다. 이게 조정 받았을 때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는다. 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목표가를 삼백오십 달러를 제시를 했지만, 어, 여기 이제 그 적정 주가 뭐 이런 것들 평가해 봤을 때, 어, 지금 현재 고평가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으니까 요거도 참고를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